지난번 이거 지난번에 오스트리아 옛날 한 칠 년 전에 예, 갔을 때 산 오스트리아 빈에서 산 컵입니다. 아이고, 요것도 오스트리아에서 산 컵. 저 옛날에 잘 안 예쁘게 요거도, 요거는 노르웨이, 노르웨이 컵, 노르웨이, 스페인 컵, 다가 핀란드 차숫갈, 스웨덴 컵, 노르웨이 컵, 뭔 컵 몰라요. 코리안 로즈, 한국 장미, 인조장미, 예, 이거는 상트페테르부르인가 모스크바인가에서 산, 상트페테르부르고, 아, 아니요, 모스크바에서 산 거, 와사사님. 예. 아, 오늘 주일에서 예배를 드리러 가기 전에 시간이 좀 남아가지고요. 예. 오늘 어, 지난주부터 마스크 벗고 야외에 나갈 수 있어요. 얼굴이 간질간질.